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예, 우리기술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우리기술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금요일날 이제 외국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 외국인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라갔다는 얘기는 일단 수급상으로 봤을 때 괜찮고 거래량도 계속 유지만 해준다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2425원 정도 라인이 저항이 좀 강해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요쪽에 고점이나 뭐 그 정도 관점이 이제 전고점이 있으니까 요 정도 2633원은 저항이 좀 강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5월 9일날 이거던데 뭐 하락 목표 주고 rebounding 강하게 나왔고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진 거잖아요. 그럼 이제 다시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바로 앞 전고점이 일단 저항 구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구간보다는 요쪽 구간이 좀 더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 구간, 요 구간 정도 잡겠습니다. 그리고 요 정도 밴드 잡아드릴게요. 그럼 현재 상태에서 2385원, 2385원, 그 다음에 2465원, 2465원, 그 다음에 2555원, 그 다음에 2630원 정도 저항을 잡고요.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현재 상태에서 그냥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으니까, 갭으로 뛰어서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한다면 요게 이제 조그만 N장이 돼요. 그리고 큰 N장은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면 되겠죠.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일단 요 고점을 일단 때리는 거예요. 때려서 여기를 넘어가는 거잖아요. 넘어가고 요 라인을 이번엔 지켜줘야 되겠죠. 2350원 정도 올라가고 눌리고 요렇게 올라가면 전고점이나 틱 나오면 작은 목표치. 눌렸을 때는 요 고점 지켜주면 thank you. 여기까지 내려와도 정상적인 거. 여기서 올라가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다시 눌리면 뭐 이쪽 밴드 구간 지켜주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방으로는, 하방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그냥 요렇게 빠졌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빠졌으니까 rebounding 나왔고 요 정도 내려오는 N자형 2245원 정도. 그리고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구간 정도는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밴드 구간. 그러니까 2205원, 2210원 정도. 그 다음에 2170원, 2175원. 요 정도. 그러니까 얘 눌림목 구간이 요 세 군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저점 이탈하면 손절 잡고 가야 되겠죠. 왜냐면 작게 빠져도 뭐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기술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새로운 익스는 요 정도 밴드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25,400원에서 27,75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제가 갑자기 지금 속이 좀 안 좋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짧게 그냥 할게요. 죄송합니다. 영상 뜬 거 올려드리겠습니다.